최첨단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성 삼십이 인치 모니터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선명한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의 초고화질 화면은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디테일을 자랑하며 sRGB 구십구 퍼센트의 넓은 색영역으로 자연스럽고 풍부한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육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뛰어난 밝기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생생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브이에이 패널이 제공하는 깊은 명암비 천 대 일로 선명한 화면을 구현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 리뷰에서도 착용감, 성능, 디자인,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과 풍부한 사운드로 만족도를 높입니다. 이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, 사용자 친화적인 조절 기능까지 갖추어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